안녕하세요, 슈슈가벨입니다. 제가 미니어처 작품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 너무 못했는데 그래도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엄마야, 시작부터 뭔가 감이 안 좋네요. 이거는 제가 한때 열심히 만들었던 플라워 케이크예요. 제가 플라워 케이크 종류를 많이, 이거는 그냥 친구 만들어주고 간 건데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플라워 2단 케이크고요. 이거는 플라워 그냥 케이크. 그냥 다 플라워 케이크예요. 플라워 꽃 케이크, 이게 꽃 모양을 표현하고 싶었는데 잘 안 됐어요. 이거는 녹차 플라워 케이크, 레몬 무스 케이크. 이거는 롤케이크 케이크, 롤케이크 케이크. 망친 건데 과일 케이크인데요. 이게 좀 안으로 들어가서 망했어요. 이거는 체리하트 치즈 케이크. 이거는 통포도 케이크 망한 거의 초창기 때 만든 사과 생크림 케이크. 이거는 그냥 조각 없는 케이크. 여기 원래 목공풀 바르고 이렇게 잘랐을 때 되게 보이시나요? 이게 되게 좋았는데 여기 안에 느낌이 지금 조각도 사라지고 아이스크림 케이크고요. 좀 별로예요. 이건 그냥 꼬집기 연습한 거. 치즈케이크 했는데 좀 망했어요. 이거 뭐지? 두 번째로 만들었던 플라워 케이크인데 이건 물감이 많아가지고 좀 걸쭉해서 좀 이렇게 광택 좀 나라고 위에 매니큐어를 발랐던데 이렇게 됐네요. 이거는 그냥 생크림 케이크? 모르겠어요. 그냥 케이크. 얘도 뭔지 모르지만 그냥 케이크예요. 이거는 희나병아리가 예전에 놀러와서 만들고 간 초코 케이크인가? 근데 이거는 치즈케이크 만들다가 망한 건데 여기 조각이 있어요. 레진 처음 썼을 때여서 자르는 법도 잘 모르고 오늘 레몬 타르트나 여기 바깥에 채색을 그냥 안 했어요. 이거는 파인애플 케이크.
이거는 블루베리 케이크 고요. 아, 아무것도 아니야. 이건 머핀 케이크. 이제 아래층으로 내려가 볼게요. 이거는 도시락인데 사과 마탕이랑 밥만 만들고 다른 거 아무것도 안 만들었어요. 이건 그냥 그릇. 이거는 그냥 각종 타르트 한번 만들어봤고요. 이걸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상품인데 스테이크예요. 예전에 만든 블루베리 케이크. 지금 1년 전에 만든, 이건 2년 전, 이건 1년 전. 확실히 차이가 나죠. 좀 더 이뻐요. 이게 밑에가 진짜 빵 같잖아요. 이게 무지개떡. 괜찮죠? 잠깐 확대를 좀 했어요. 귤 케이크, 마카롱 케이크, 이거는 청포도 쿠키, 구름 케이크. 이거는 진짜 면 떡볶이. 근데 국물이 많이 사라져서. 이거는 쿠키, 과일 쿠키, 이건 레진으로 만든 보리차. 라임 크레이프라고 만들었는데 좀, 이거는 딸기 머핀. 여기 누가 먹은 것도 표현을 했어요. 이거는 스파게티. 되게 못 만들었다. 그건 그냥 예전에 만든 심심해서. 이것도 예전에 만든 거. 이건 귤주스. 이거는 꿀비님 영상 보고 만든 심플 아트 케이크인데 너무 못 만들어서 버릴까 생각 중이에요. 이것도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 레몬 아트 케이크. 웬만한 건 소개됐네요. 이거는 모르겠어요, 뭔지. 아, 이건 그냥 초코 머핀. 이거는 예전에 만든 스테이크인데요. 요즘에 만든 거하고 비교하면 이게 훨씬 잘 만들었죠.
이거는 도시락 고요. 마카롱 케이크. 두 개는 그냥 마카롱이에요. 그 뭐지? 아, 그게 생각이 안 나네요. 팬케이크야, 팬케이크. 이제 생각이 나네. 이거는 계란밥, 청포도 케이크, 샐러드, 무지개떡, 꿀떡, 꿀빵, 뭔지 모르겠어요. 이것도 그냥 심심해서 만든 거야. 이건 베이컨이랑 계란 프라이 세트. 이건 딸기 케이크, 바나나 크레이프, 콩수프, 다른 그릇이랑 콩수프. 전 개인적으로 이게 마음에 들어요. 이거는 플라워 떡, 레몬 롤케이크 케이크, 이거는 늘 싫어하는 허니 브레드. 당근데 레진 때문에 좀 이상하게 됐어요. 그러면 슈슈가벨의 미니어처 작품 소개를 마치고요. 악성 댓글 못 만들었더라도 악성 댓글은 달아주지 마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감사합니다. 안녕.